저 같은 경우에는 스완남이고요.
저는 괜찮은 뉘앙스 가영입니다.
네, 오늘은 어떤 질문이 있을까요?
그 트리트먼트와 에센스 둘 중에 하나를 꼭 선택해 주세요.
음. 아,
아, 어, 둘 중에 뭐가 좋을까요?
이야, 이거는, 어,
라고 묻는 분들 간혹 계시거든요. 근데 이 물어보는 의도 저는 너무 알겠어요.
아, 아시겠구나. 어, 아, 그쵸.
귀찮아요. <laughs> 사실 이 긴 머리 감는 것도 너무 힘든데 <laughs> 트리트먼트도 바르고서 막 방치해줘야 되고 에센스도 발라줘야 되고.
트린트, 어, 그쵸. 아, 음, 음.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되는 거죠, 지금.
그쵸, 그 질문이기 때문에 사실 두 가지 다 하는 게 제일 좋죠.
음, 아, 베스트요. 예.
어,
제 고객님들은 아시겠지만, 예, 귀가 닳도록 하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예, 그러니까, 어, 어떻게, 이게 굳이 하나 선택하라면, 어, 에센스.
에이피요? 저는 에센스. 아, 이거 가지고 맞아. 우리 논쟁 벌였던 적 있었어.
음, 맞아요.
어, 횟집에서.
예. 음, 아, 횟집에 있어. 격식 있게.
<laughs> 어, 나는 에센스.
에센스. 아, 왜, 어, 저도 에센스요. 어, 그, 이, 이유는?
오, 정말. 음, 에센스? 어, 아무래도 건조될 때 그 보호해주는 에센스가 그래도 훨씬 좋지 않을까.
음, 음, 음,
트리트먼트를 하고 나서 헹궈나는, 그러고 나서 이 맨 머리를 한, 어, 마치 선크림 같은 거라 생각하면, 어, 이해가 쉽지 않을까요?
음, 음. 머리, 아, 말리는 게 더, 어, 아, 선, 선크림도 잘 안 발라서 지금. 네, 아, 아, 모르겠어.
선크림 꼭 발라줘야 돼요. 음.
어디서 나온 자신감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안 바르는 게 있어서, 아, 음,
<laughs> 선크림, 선크림 꼭 발라줘야 되듯이, 어, 모발에는 에센스.
에센스. 아, 그 이유 때문에.
네네네네. 네네.
아, 저 같은 경우도 에센스를 제가 이제 말씀드렸는데, 음, 그냥 좀 허심탄회하게 얘기를 하면은, 아예 역할 자체가 달라요.
음, 음, 음,
에센스가 하는 역할과 트리트먼트가 하는 역할이 아예 다른데, 어, 에센스를 택한 이유는 에센스는 데일리로 바를 수 있기 때문에 에센스를 택했거든요.
음, 음, 음,
아까 이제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이제 드라이 열로부터 모발을 보호해주는 게 가장 첫 번째예요.
음, 그쵸.
왜냐하면 머리를 안 말릴 수가 없기 때문에 머리는 매일같이 감고 매일같이 말리기 때문에 그 매일같이 말릴 때 그 손상도를 줄이기 위해서는 에센스를 매일같이 발라주는 게 머릿결 손상을 좀 줄일 수 있는 방법이긴 하거든요.
음,
근데 이거는 에센스 같은 경우는 지금 방금 말씀한 것처럼 그러니까 보호를 해주는 역할을 해요.
음,
어, 근데 대신에 트린트먼트 같은 경우는 머릿결 안으로 침투를 해서 머릿결 자체가 좋아지게끔 하거든요.
음,
근데 만약에 데일리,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에센스를 매일 바르고 트리트먼트를 매일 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트리트먼트를 매일 오 분씩 방치를 할 수는 없어요.
음,
근데 이 트린트먼트 린스처럼 사용하면 안 한 것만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트리트먼트를 매일 오 분씩 방치를 할 수 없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에센스를 발라서 손상을 줄이는 게 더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러니까 머릿결을 좋아지게 할 수 있는 확률은 좀 적으니까 그럴 바에는 차라리 머릿결을 좀 보호하는 쪽으로 접근을 하자.
음. 보호해주는. 어, 생각이 통했어요.
어, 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음.
예, 이게 바로 깐깐한 에이비형과 우리 두루뭉실한 A형의 설명의 차이.
어쨌든 두 개 다 좋기는 해요, 사실.
아, 좋죠.
근데 너무 귀찮고 힘들 때는 저는 정말 저도 에센스.
우열을 가릴 수 없어. 맞아요. 음. 음, 데일리. 그러니까 우리가 봤을 때 그 데일리로 놓고 봤을 때는 머릿결이 좋아지진 않지만 머릿결을 덜 상하게끔 해줄 수 있는 에센스를 바르는 거를, 어, 아, 그쵸.
음, 맞아요. 의외로 자외선에도 많이 손상이 돼요, 머리가.
맞아요. 에센스가 그냥 약간 선크림 효과도 줘요. 그 모발을, 예, 자외선으로부터 보호를 해.
네, 보호해주고. 음, 다.
또 서핑, 서핑 하시도 아시잖아.
아, 그쵸.
어, 아, 되게 가지가지 하시는 분이에요. 나는 맨날 머리만 하는데, 어, 음.
서핑할 때 저는, 아, 이거 그냥 주제랑 다른 건데, 저는 바다에 들어가기 전에 에센스를 정말 처발처발해요.
아, 그 보호하기 위해서.
어, 네, 머리를 묶고 이러고 가기 때문에 물리적인 손상도 있고, 막 그 뭐지, salty hair라 그러거든요.
어, 아, 어, 아, 맞아, 맞아.
소금에. 아무튼 에센스는 그만큼 중요합니다.
아, 에센스냐, 트리트먼트냐, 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면은 데일리로 할 수 있는 에센스를 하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네. 아, 에센스, 에센스.
뭐 정리가 안 돼. 어, 어, 그러니까 어, 여담이 좀 길었는데, 사설이 좀 길었는데, 결국에는, 어, 어, 또, 음, 협찬 받으려고 그러나?
음. 음. 제가 따로 한번 추천해 드릴게요. 제품은.
어, 안녕.